논어의 옹야장을 펼쳐들었습니다. 이 옹야장에는 공자님이 자로한테 되게 이제 질책을 받는 제자한테 혼나는 그 기사가 있어서 한번 펼쳐들었는데요. 자로 하면은 뭐 공자님보다 이제 한두 살 적은, 나이가 적은 제자인데, 어떻게 보면은 뭐 친구뻘의 연령인데도 스승으로 모시고 이렇게 수행을 하면서 함께 고생을 같이 하고 여러 나라를 수행을 하면서 되게 이제 자로는 공자님한테 뭐 충성을 다 했지만은 뭐 짜증도 많이 냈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고생을 해가면서 정권을 잡으면 뭐부터 하실랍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공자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이렇게 정권을 잡으면 이름부터 제대로 하겠다라고 하니까 자로가 되게 성질을 냈죠. 그딴 거를 하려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고생을 하고 있냐라고까지 하니까 공자님도 더 성을 냈죠. 네가 무엇을 하냐 하면서 이제 그런 일화도 있는데, 자로가 성을 냈던, 공자님을 혼냈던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견 남자 하신대 자로 불열 이언을 부자 시지왈 여 소 부자는 천염지 천염지 실이라. 이렇게 이제 아주 짧은 기사입니다. 근데 이제 이 기사에는 많은 사연이 있는데요. 이 남자라는, 그러니까 이게 남자가 아니고 여자거든요. 그러니까 왕의 부인, 그러니까 왕비, 중전급의 이제 여자인데, 공자님이 이제 위나라를 갔을 때, 왕비가 이제 초빙을 합니다. 부릅니다. 이제 왜냐면 공자님도 이제 너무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뭐 왕비가 한 번 정도는 접견을 할 수 있는 게 예의고 하니까 불렀는데, 이 남자가 바람기가 많다고 소문이 아주 안 좋은 소문이 많아서 뭐 자로가 기뻐하지 않고 뭐 불렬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소문이 안 좋아서 뭐더러 만나려고 합니까? 라고 했는데 만납니다. 뭐 이제 자로가 이제 수행을 했겠죠. 그래서 이제 따지니까 부자 시지왈. 그러니까 이제 시지, 이제 화살을 두고 말을 한다. 그러니까 이제 맹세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맹세코 부정한 짓을 했다라고 하면 천염지, 하늘이 나를 싫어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하늘을 두고 내게 맹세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 어원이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천염지. 내가 하늘을 두고 맹세를 하는데 내가 부정한 짓을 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모르겠어요. 자로가 이렇게 싫어할 정도로 얘기를 하면은 어느 정도 근거가 있기 때문에 부정한 짓을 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의심을 하기 때문에 공자님께 이렇게 대들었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하늘만이 아는 일이고 공자님이 이렇게 제자한테 수모를 당하는 뭐 그러한 일화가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 뭐 갑자기 이제 논어를 꺼내 들은 거는 5월, 음력 5월 정도 되면은 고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고서를 이렇게 실내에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고서를 한번 바람을 맞춰야 됩니다. 이제 그거를 포쇄라고 하는데 이거는 의무사항이죠. 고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내 소유, 영원한 소유가 아니라 잠깐 한 20년, 30년 가지고 있다가 또 후손에게 물려줘야 되는 문화유산이기 때문에 반드시 궤짝 속에 들어있는 책들은 바람을 맞춰서 겨울 내 습기를 머금고 있는 거를 날려야 됩니다. 그래서 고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 의무이기 때문에 반드시 5월 양기가 오르는 5월에 바람을 맞춰서 책의 상태를 유지를 하는 게 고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의무사항일 것 같아서 이렇게 책을 펼치다 보니까 이러한 사항이 있어서 한번 고서를 읽어주는 서생이 공자님의 구설수를 한번 읽어 보았습니다.